이게 뭐뭐 들어간 거라고요?
무, 파, 배추, 새우, 표고버섯, 마늘, 파, 그 다음에 다시마. 아주 최고로 다 들어갔어. 계속 볶아야 이게 꼬슬꼬슬해지지.
그래도 많이 좀 뭉쳐있는데.
자, 빨리 됐어, 됐어, 국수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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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씻어.
국수를 먼저 넣고 국물.
예. 고 해갖고.
그래서
그릇을 놔두세요. 이쪽으로 당겨. 드시고 더 드세요.
무조건 두 그릇씩 먹어야 돼.
여기서 먹으면 되지.
그래, 서서 후루룩 하면 되지.
뭐. 넘칠 것 같은데? 진짜 안 되지.
이 때문에.
맞아요, 간? 어때, 어때?
맛있어요. 간은 맞아요.
가져가면 되네.
예.
잘 가세요.